메리야스뜨기를 이용한 목도리뜨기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실타래 중간에서 실을 이렇게 쭉 빼주시고요. 50cm 정도 실을 빼주신 후에 실고리를 만들어서 니은자로 넣어서 코 잡는 법을 이용해서 시작코를 20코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보시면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이렇게 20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실 끝은 15cm 정도 남기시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겉뜨기를 총 3단 해줄 건데요. 먼저 겉뜨기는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넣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실을 감고 빼주시고 빼주시고 겉뜨기를 한 단 끝까지 해주시고 총 3단을 겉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한 단이 끝났고요. 이거를 돌려서 다시 처음부터 겉뜨기. 이게 2단째입니다. 겉뜨기를 1단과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겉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총 3단을 떠주세요. 겉뜨기 3단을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양 끝을 겉뜨기 3단, 3코를 해줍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겉뜨기 3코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안뜨기를 하기 위해서 실을 바늘 앞으로 옮겨주시고요. 안뜨기를 14코 해줍니다. 안뜨기는 바늘을 아래로 넣어서 감아서 빼시고 총 3코가 남을 때까지 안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안뜨기 14코를 해줬고요. 3코가 남았을 때 겉뜨기 3코를 해줄 건데요. 겉뜨기를 하기 위해서 실은 바늘 뒤로 옮겨주세요. 안뜨기를 할 때는 실을 앞으로 놓아주시고 겉뜨기를 하실 때는 항상 실을 뒤로 놓으신 후에 겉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4단은 앞에 겉뜨기 3코, 안뜨기 14코, 겉뜨기 3코. 그 다음 5단 홀수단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겉뜨기를 해줍니다. 앞으로도 짝수단은 겉뜨기 3코, 안뜨기 14코, 그 다음에 겉뜨기 또 나머지 3코, 그리고 홀수단 같은 경우에는 겉뜨기만 쭉 끝까지 이렇게 반복하여서 원하시는 길이가 나오실 때까지 쭉 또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 단 끝까지 겉뜨기 해주시고요.
이런 모습이 나오죠. 겉뜨기 한 곳은 이런 가터뜨기 무늬가 나오고요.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메리야스뜨기 무늬가 나오고 끝도 양끝과 처음 시작 부분만 가터뜨기 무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돌렸을 때는 겉뜨기 3코, 안뜨기 14코, 나머지 3코도 겉뜨기, 이렇게 원하시는 길이가 나오실 때까지 쭉 또 올라가 주세요. 원하는 길이가 나오실 때까지 쭉 메리야스뜨기를 해주시고요. 마지막 3단은 처음과 같이 겉뜨기를 해줍니다. 겉뜨기를 3단 끝까지 해주시고요. 이제 코마금을 해보겠습니다. 코마금도 겉뜨기 한 코, 또 겉뜨기, 먼저 했던 겉뜨기로 위에 있는 코를 덮어 씌워주시고 또 다시 겉뜨기를 한 코 하시고 위에 있던 코로 덮어 씌워주세요. 또 다시 위에 있는 코로 덮어 씌워. 마지막 한 코가 남을 때까지 겉뜨기를 하시고 코를 덮어 씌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 코가 남을 때까지 쭉 코마금을 해 오시다가 마지막 한 코가 남으면 끝을 15cm 정도 남기시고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여기 구멍 안으로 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실은 돗바늘로 정리해줍니다. 돗바늘을 가운데에 넣어서 이렇게 뜨개질 했던 사이사이로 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 정리가 끝나신 후에 뜨개질을 하시다가 생겼던 앞에 있던 실들도 돗바늘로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가위로 해주시면 됩니다.